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여러분, 벌써 갑진년이 3개월이나 벌써 지난 시점이에요. 이제는 상반기가 거의 다 지나가고 있어서 아쉬운 부분이 굉장히 많은 양띠 분들일 텐데, 양띠 분들 4월달 운세를 봐드리려고 하는데, 사실은 저도 마음 같아서는 좋은 얘기, 막 희망이 되는 얘기만 해드리고 싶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근데 뭐 그냥 좋아집니다, 대박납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렸다가는 뭐 한 개도 맞지도 않는데 굳이 시청하실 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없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무당으로서 이제 신령님의 공수를 드리려고 하면 물론 그런 건 있어요. 양띠라고 뭐 다 좋고 이게 띠별로만 보기 때문에 편차는 좀 있지만 대체적으로 느껴지는 기운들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일 고민이 되는 그런 저도 이런 딜레마가 있다는 <laughs> 점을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, 좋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4월 달에 뭔가 한숨이 더 늘어난다? 한숨 쉴 일이 더 있고 엎친 데 덮친 격처럼 뭐가 안 좋은 일이 계속 계속 생기는, 스트레스가 더 커지는 이런 양띠 여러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뭔가 해소되고 해결되고 이런 일들보다 그간 내가 그냥 살아왔던 거에 대해서 뭐가 더 안 좋은 결과가 눈에 보이는, 예를 들면 내가 그냥 참고 살아왔던 부부 관계, 그러니까 내가 자녀 때문이라도 이 부부 관계에 대한 이혼을 안 하고 참고 왔던 이게 뭔가 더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, 금전도 어떻게 어떻게 이제까지는 잘 윗돌 빼서 아랫돌 메꾸고 막 이렇게 여기저기 돌려막기 했는데 그게 크게 뭐가 잘못돼서 안 좋아진다든지, 또는 내가 뭔가 투자해 놓은 부동산 때문에 고초를 겪는다든지, 한숨이 더 늘어갈 수 있는 상황들이잖아요. 다들 이런 일들이 좀 있네요. 그래서 양띠분들이 좀 스트레스가 많은 4월 달일 것 같은데 심지어 인간관계에서도 조금 구설이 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안 좋았던 인연이 있다면, 내가 이 사람과 좀 악연인 것 같아, 이 사람하고 좀 안 맞아 나는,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과 불화가 일어날 수 있대요. 이게 직장이건 사회생활이던 가족생활이던 가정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불화예요. 가정 안에서도 사람 간에는 저는 합이 맞아야 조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떤 인연이든 나랑 좀 합이 들어야 돼요. 그래야 이 사람과 관계가 유해질 수 있고 불만이 있어도 조금 더 덮어줄 수가 있는데, 이 사람이 안 그래도 눈에 가시야, 안 좋아 보여, 나랑 너무 결이 달라서 그냥 쳐다만 봐도 막 싫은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냥 그 사람이 큰 잘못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. 그런데 4월 달에는 뭔가 불화가 일어난다고 하면 자그마한 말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4월달에 그런 좀 안 좋은, 나에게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이 끼칠 수 있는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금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양띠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댓글 다 읽어보면 다 돈 얘기예요. 사실 요새 시기가 시절이 험난하잖아요. 그래서 뭐 나가는 금전보다는 들어오는 금전이 많아야 내가 마음도 편하고 또 생활하기도 좀 좋아질 수 있는 윤택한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, 여러분들께서 보면 다들 돈 때문에 힘들어요. 뭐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더 사교육비던 어쨌든 한 푼이라도 더 나가야 되고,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경기가 좋아져야지 내가 편해질 수가 있는데 이것들이 다 안 풀리기 때문에 나도 피해를 보고 있고, 금전에 대해서 누군가한테 믿고 빌려준 돈을 못 받는 양띠분들이 되게 많아요. 양띠분들은 사실은 금전 관계를 아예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면 가족 간에서도 가족 간에 돈 빌리고 갚고 이런 게 흔하잖아요. 어려운 돈, 딴 데서는 빌리기 힘들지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근데 양띠분들은 가족한테도 배신 아닌 배신? 그래서 돈 빌려주고 못 받고 그냥 넘어가야 되고 묻어둬야 되고 그냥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 얘기? 내가 그냥 살면서 여유 있다, 이걸 좀 표를 안 내셨으면 좋겠고, 좀 마음이 무겁네요. 이런 얘기하면서도 저도 마음이 좀 무거워요. 여기서 3월달 운세 댓글 달아주신 분 5반기 하나 뽑아드리고 조금이라도 좋은 공수를 드리기 위해 조금 더 마음을 좀 가다듬어 보겠습니다. 아이디가 임선옥님이에요. 정미생 8월 2일생입니다. 평택임씨고 풀릴 듯 말 듯 너무 힘드네요. 식당에 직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있습니다. 자, 평택임씨 8월 초이틀 정미생이라면 이분은 금전고력도 좀 있다. 근데 이건 <laughs> 그냥 본인이 인정하시든 안 하시든 저는 말씀드릴게요. 너무 착하세요. 너무너무 양보도 많이 하시고 착한 일을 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하시네요. 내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그냥 양보를 하면 언젠간 우리 자녀들이 좀 복을 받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래도 조금 업을 닦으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. 일상생활에서 내 거 챙기기보단 남들한테도 좀 베풀고 사시고 어렵게 사시는데도 불구하고 남을 도와주시는 따뜻한 마음이 보여서 착한 분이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금전적으로 크게 풀릴 일은 없는 거예요, 이분은. 그래서 식당 직원으로 일한다고 하셨잖아요. 본인이 제 몫을 다 하면서도 남의 일도 도와주고 끝까지 남아서 좀 남의 사정을 굉장히 많이 생각하시는 분이에요. 너무 착하게. 평택임씨라고 그랬잖아요.
자, 그래서 금전적으로 그냥 크게 풀릴 일은 없지만 후보는 좋아요. 8월 2일생이라 그랬죠. 이분은 그래도 나중에 말년이 좀 좋다 이런 공수를 드리고 싶고, 4월 달에도 크게 뭐 금전이 들고 나고 이런 건 없어요. 하지만 이분한테는 5월 달부터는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지는 이런 좋은 일들이 있다는 것만 팁을 드리고 있을게요. 그냥 정미생. 환갑 지나면 확실히 좋아진대요. 굉장히 좋은 공수다. 환갑 지나면서 뭔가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기 사업을 늦게나마 하신다든지 그러면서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자, 다른 우리 양띠 분들도 지금 고비가 굉장히 버티기 힘드시겠지만 4월 달에 있는 인간 구설 또는 나와 맞지 않은 결에 있는 사람들과의 불화를 좀 조심하시고 피해 가셨으면 좋겠고, 또 금전의 이런 고력들도 잘 본인이 지갑도 잘 잠그시고 베풀고 싶은 마음, 그리고 좀 선뜻 뭔가 누군가한테 좀 행하고 싶은 좋은 마음들을 4월 달만큼은 좀 잠그셨으면 좋겠어요. 양띠분들이 너무 착하게만 사셔서 내 거를 못 챙기는 이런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고비가 계속 계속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시기만큼은 조금 지갑을 잠궈야겠다. 나도 조금 어려우니까 내 단돌이를 좀 잘 하고 나서야 선행도 베풀 수 있는 거잖아요. 4월 달에는 본인 것을 조금 챙길 수 있는 좋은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래 댓글란에요. 본인의 음력 생년월일과 본관 성씨 그리고 올 갑진년에 궁금하신 점 한 가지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달 띠별 운세 할 때 한 분씩 추첨해서 오반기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